안녕하세요. 신재준입니다. 소리가 왠지 안 들리는 느낌? 오늘 할 게임은 슈퍼마리오 메이커 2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저번에 못 깼던 러브스타님의 월드를 다시 깨볼 건데요. 러브스타님 월드를, 러브스타님 월드, 러브스타님 월드, 나나나 러브스타님 월드 깨고 인기맵 좀 하겠습니다. 인기맵 타고 추첨을 받고요. 시청도 하실 거면 말해주세요. 시청도 당연히 하겠습니다. <coughs> 근데 추첨해 줄 때 TA나 설정맵만 안 주면 돼요. 그럼 좋을 듯. 저번에 여기 이압 여기가 문제였었어요. 여기서 문제였었지. 이 달려. 빨리 달려야 될 것 같은데. 여기에 뭔가 있었던 거.
Oh no!
이런. 이압. 올라가. 아, 여기 넘어갈 수 있을 텐데. 아닌가? 못 넘어가나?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넘어간 거야? 이압. 아니, 겁나 어려운 맵이네? 너무하잖아, 이건. 이러면 근데 이지라고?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앉았네. 깰 수 있을 텐데 분명히.
여기서 문제임. 난 깰 수 있다고요. 올라 가지고. 아이, 손도 힘 다 빠졌다. 아이, 이게 너무 그렇잖아. 이 맵 어떻게 깨? 아, 이 맵 어떻게 깨냐고요. 와! 아, 저거를 그냥 올라갈까? 이것 때문에 겁나 고생이니까. 올라간 후 이 영상을 들어가, 들어가. 드디어 깨나? 드디어 깼다. 드디어 깼어요, 여러분. 겁나 어려웠다. 따따다다. 1분 미만 맵? 1분 미만이면 59초까지 있는 건데, 0분. 아, 여기 들어가면, 아, 저걸 저기 못 가네. 근데 이게 1분 미만이라고? 저기 1분 다 될 텐데, 저거. 이 사람은 1분 만에 뭐 안 깬 건가? 그래도 한번 깨보자. 어쨌든 깰 수는 있어. 이 사람 1분이면 이 사람이 잘못된 거임. 들어가면. 아, 띠딩띠딩 소리 나네. 이 잡고.
근데 나 왜 자꾸 좋아요 못 누르고 그러는 거야? 이상하다. 다른 사람 맵도 그랬던 것 같은데 조금 가끔 제한돼 있나? 우노마스? 우노마스는 버그인데. 1억 버섯을 3개. 어? 이걸 어떻게 가? 아, 저 꽃이 있네? 꽃! 꽃 갈래, 꽃. 꽃이지, 역시. 아니, 왜 꽃이 안 가냐고. 아, 들어갔잖아. 나 약하게 뛰었나? 아니, 이걸 깬다고? 아, 그렇다. 이거지? 그러면 끝까지 넘어갈까? 이야, 아, 저걸 다 모아야 되네. 아니, 으아, 게임 오버 했고요. 그래도 이건 깰 수 있을 건데. 분명히. 보너스를 3개를 획득하고 클리어. 아니, 말이 되나요? 아니. 아, 왜 먹고 싶었다고. 아이, 아이, 아, 이건 맞잖아. 아, 맞잖아요, 여러분. 뭐 순간 호치는 안 한 것 같은데 이걸로 못 들어간다고? 어, 들어갔다, 들어갔다, 들어갔다.
안 돼. 다시 여기서부터네. 더 고생을 해야 되나? 이것도 우연이었다고. 운이 좋았던 거라고, 이것도. 아니, 들어갔잖아요, 여러분. 안 보이세요? 아, 이건 내가 잘못했다. 아, 이건 좀 그런데. 이건 좀 심한데. 이거 아니, 잘 봐요. 여기 들어갔잖아요. 이상하다, 완전. 완전 이상하다. 들어갔는데 살짝 따였다고. 그럼 아까 안 따인 거야? 아, 아니, 그 이 정도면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닌가? 판정 봐. 판정. 벌써 너들 목숨이야. 뭔가 숨겨놓았을 거야. 없네. 아, 이건 너무 아닌데. 아, 들어갈 수 있어. 들어갈 수 있다고. 이거 너무 억울한데, 이거는. 너무 억울한데, 이건. 할 수 있을 텐데. 이거 우노마스 뭔가, 진짜. <coughs> 이게 진짜 우노마스인가? 억울함. 억울함.
제발. 제발. 으아! 이 사람 양심 봐. 이 사람 양심 봐. <coughs> 들어갔다. 들어갔다. 잘해야 돼, 여기서. 억울한데, 너무. 억울한데, 억울한데. 아, 여기를 왜 뛰어. 이상하다. 이 제작자. 양심, 양심, 양심 봐. 너무 억울함이 느껴지는 맵이구만. 너무 억울함이 느껴지는 맵이구나. 아니, 아, 이 정도 다여도 안 되는구나. 분명히 이걸 깬다면 좋은데. 좋단 말이야, 이걸 깨면. 아무도 못 깼네, 이걸. 내가 처음으로 깨고 싶은데. 이 사람. 아, 이거 너무 심해서 못하겠는데. 아이씨. 이런 똥겜 같은 똥겜. 이 제작자 뭐냐고. 안 하고 싶은데 깨야 돼. 오늘 깬다면 넌 나한테 돈을 줘야 돼. 아, 참 죄송합니다. 제발.
재빠르게, 재빠르게. 그 버섯 상태로 가면 되지 않을까? 버섯 상태. 버섯 상태. 버섯 상태에서 빠르게 들어가는 거야. 마지막이야. 신중하게. 세 번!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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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아, 어? 드디어? 드디어인가? 아. 으아. 이거를 깨보겠습니다. 깨면 다시는 안 하겠습니다. 이 사람 맵은 차단을 하겠습니다. 이건 너무 심한 거고요. 이 정도 수준이면 저한테 추천할 만한 게 아닙니다. 이걸 왜 저한테 추천하세요? 이게 왜 추천하냐고요. 안 나오면 안 돼요. 우노마스 이 맵 어렵잖아요. 우노마스 이거. 우노마스 이 맵 마이아 성맵을 하고 엄청 어렵게 하면 어떡해요. 이런 사람들이 싫어한다고요. 사람들이 싫어한다고요. 사람들이 싫어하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겠군요. 아, 다 깨만 있는데, 씨. 난 죽기 싫다. 난 죽기 싫다고요. 어쩔 거예요? 빠르게 달려.
억울하네요. 억울해요. 억울한다고요. 이 맵을 깬다고요? 무슨 말도 안 같은 소리. 투명 블럭 있으면 말해주세요. 안 말하면 저 억울하다고요. 이야, 오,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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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우, 드디어 이렇게 깨는구나. 드디어 깬다. 드디어 깼습니다. 드디어 깼으니까 됐다. 이 마지막 월드가면 좋겠다. <clears throat> 마지막 월드가 맞네. 그 마지막 월드까지 깨고 마치겠습니다. 뭐지? 와, 보너스까지 줘? 완전, 완전, 완전 좋은 맵이네. 어? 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이거 다 부수면 되겠다. 요, 이러면 엄청 편하겠네. 깬다? 깼다. 여러분, 일단 이거 깼고요. 이 사람 월드를 깨면 진짜 좋겠네요. 3-2 <coughs> 정확히 적은 거 보면 뭔가 정성된 맵인가? 오, 와, 와, 편하다. 아, 이건 쉬운데 엄청 쉬운데? 겁나 쉬운데?
Oh yeah, Mario time!
엄청 쉽겠다. 뭐라고? 유령 대란 발생? 무슨 맵이지? 어? 뭐야? 이걸 가라고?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죽잖아! 이걸 어떻게 깨라고? 어떻게 깼어? 수영보로 또 있는 거 아니지? 아, 역시! 역시 그랬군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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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역시 이랬군. 빨리 도망쳐. 아, 이거 쉽지, 너무. 이거 이렇게 숨겨놓으면 숨겨놓는 것도 쉽지 않게 숨겨놓아야지. 너무 쉽구만. 아무도 못 깼어. 나 내 혼자 깬 거야? 보너스 안 먹고요. 여긴 뭐지? 여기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. <coughs> 중간 보스? 중간 보스인가? 저 마지막인 거 보면 여기가 왠지 훨씬 어려울 것 같아. 그러네. 훨씬 어려운만 하네. 이러네. 이렇다고. 이렇다 이 말이구나. 뭐야 이게. 웬 소년블록이. 나 빨리 갔어야 했는데 왜 빨리 안 가고 뭐하고 있었던 거야 나. 뭐하고 있었던 거지? 꽃이라고? 꽃이면 못 참지. 아, 어렵네 솔직히 이것도. 솔직히 말하면 어렵네요. 치워. 이러면 됐었네. 왜 이렇게 만들어놨던 거지?
어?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? 그럴 줄 알았다. 오, 점프. 이러면 성공이구만. 이건 여기까지는 깼고. 하다. 마지막 가즈아. <coughs> 마지막 가즈아. 복수 쿠파, 쿠파가 복수를 한다고? 그래? 시든 말든지. 아, 코스 많이 준 거 보면 어렵다는 그 소리구나. 오, 넘어갈래. 넘어갈래. 아, 그래서 꽃을 많이 잠기려는 거구나. 그 소리가 그 소리구만. 나 이 정도로 깰 수 있거든. 이렇게 넘어가면 되네. 안녕, 군바도. 아, 군바는 원래 내 친구였는데. 따다. 깼나? <coughs> 드디어 러브스타님 맵도 깼다. 어려웠고 깼다 드디어. 러브스타님 맵을 월드를 깼습니다. 슈퍼 러브스타님 월드를 깨고요. 피치랑 마리오랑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요시도요. 와, 대박이네. 대박이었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나중에 저녁에 또 방송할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바랍니다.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여러분들 안녕.